만두가게 사장님의 도움을 받았던 아이들이 성공해서 사장님을 다시 찾아옵니다.
언니, 동료한테 확인했어. 저기 계셔.
확실해, 맞아?
맞아.
아저씨, 아저씨.
누구세요? 여긴 공사장이니까 위험해요. 빨리 나가세요.
아저씨, 기억 안 나세요? 몇 년 전에 제가 아저씨 가게 앞에서 만두 훔쳤었어요. 그때 아저씨가 저 대학 보내주셨잖아요.
어, 너 그 어린 아가씨구나. 와, 완전히 달라졌네. 그런데 이분은 누구?
아저씨, 저도 기억 안 나세요? 그때 휠체어 타던 동생이에요. 아저씨 덕분에 언니는 대학 가고 저는 다리도 치료했어요. 감사드리러 왔어요.
뭘 고맙긴. 너희가 이렇게 잘 지내는 걸 보니 내가 더 기뻐.
아저씨, 사실 저희가 오늘 온 건...
언니, 내가 말할게.
사장님 요청하신 부동산 등기증과 카드입니다.
아저씨, 잠시만요. 고객에게 줄 샘플이 나왔구나. 수고했어. 일 없으면 일찍 퇴근해.
알겠습니다.
충격적인 반전, 가난했던 소녀는 이제 직원을 거느린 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저씨, 그때 주신 카드에 팔백만 원이 있었는데 지금 여기엔 팔천만 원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시내에 아저씨 명의로 집도 한 채 샀어요. 받아주세요.
안 돼. 이건 받을 수 없어. 너무 큰 돈이야.
아저씨, 제가 보답하겠다고 했잖아요. 아저씨가 베풀어주신 은혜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꼭 받아주세요.
안 돼. 정말 받을 수 없어.
아저씨, 그냥 받아주세요. 아저씨 도움 없었으면 오늘의 저희는 없었어요. 물 한 방울의 은혜도 샘물로 갚아야죠. 그리고 아저씨가 아직 미혼이시라는 것도 알았어요. 우리 언니가 계속 아저씨를 못 잊어 했어요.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안 돼. 우리 신분 차이도 너무 크고 나이도 열 살이나 차이 나는데 안 돼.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무슨 말씀을요. 아저씨처럼 착한 분이 우리 언니랑 함께 하시면 모두가 축복해 줄 거예요.
은혜를 갚는 것을 넘어 이제는 사랑까지 자신을 구해준 은인에게 평생을 함께하자고 고백합니다. 이들을 응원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